궁금했던 게 있어요. 지원 씨가 갑자기 중간에 튀어나와서 랩을 하는데 지금도 그게 궁금해. 지금부터 식탁 뽀개, 지금부터 침딱 끄래, 샀다 뿌래 막 이러면서 식탁 뿌래, 침딱 끄래 이건 뭐예요?
식탁 뿌려는 좀 이상한데요.
아 진짜 그렇게 했잖아요.
Shake the booty죠.
그거 다시 한번 해봐요, 제대로.
지금부터 shake the booty 이거죠.
그거 봐요. 지금부터 식탁 뽀개.
Shake the booty.
아,
Booty인데 이제 발성의 차이로 테, baby처럼, 예? Baby를 baby라고도 하잖아요.
그치.
그런 것처럼 booty를 booty라고
아, 부티? 부테라고도 발음을 해요?
Shake the booty라고 하잖아요.
Shake that booty 이렇게 해요. 아, 그리고 박진영 씨가 따라하는 거구나. 이 제끼를.
들으셨어요?
그 요번에 저번에 나왔던 노래 있었잖아요.
어떤 노래?
그 이렇게 막 어머니가 누구냐 막 이러면서 했던 노래.
모르신 노래.
어머니가 누구냐? 노래 노래 막 이런 노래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어,
아니 이번에 <laughs> 젝스키스가
많은 많은 분들이 이제 못 알아들으시고 여러 있었죠.
식탁 그래 막 이러면서 직접 불러서.
어, 식초 뿌려도 있었어요. 네, 네, 식초 뿌려도 있었어요.